네, 오늘 기가 막힌 요리를 소개할까 합니다. 제목은 냉이 샤브샤브가 되겠습니다. 자, 냉이는 밭에서 오늘 산밭에서 자연산입니다. 상업용으로 기른 냉이하고는 차이가 큽니다. 향도 그렇고 상당히 향이 진합니다. 밭에 가면은, 산밭에 가면은 한 가마를 캘 겁니다. 한 가마도 더, 더 캘 거예요. 아마 엄청납니다. 자, 냉이를 캐왔습니다. 해마다 이렇게 냉이 샤브샤브를 해먹는데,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처음으로 아마 시도했을 겁니다. 진짜 맛있고 시원하면서 냉이 향이 쫙 온몸에 그냥 아, 전율을 일으킬 정도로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그럼 냉이가 일단 준비가 됐습니다. 조그만 걸로 한 소쿠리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 다 먹습니다. 마늘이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도 밭에서 아, 몇 뿌리 캐왔습니다. 요즘 파가 달고 상당히 맛있습니다. 겨울을 이기는 파입니다. 배추, 어, 먹기 위해서 저장해 놨던 배추입니다. 자, 쌈으로 먹던 배추, 어, 속 준비했고, 그 다음에 버섯은 상당히 여러가지 버섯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표고, 팽이, 뭐 느타리, 송이 여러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버섯이 이렇게 많아도 버섯은 금방 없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육수는 소고기로 낼 겁니다. 한우, 아, 국거리, 사태나 양지 반반 해도 좋습니다. 이거 한 이삼백 그램 정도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아, 바로 이제 끓는 물에 넣어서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아, 바로 건져 먹는 게 아니라 이건 계속 육수로 활용할 거기 때문에 얘를 살짝 삶은 다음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구수하면서 아, 기름기 많아도 이 구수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투입하시고, 이제 시원하고 시원하고 칼큼한 맛을 원하시면은 한번 살짝 한우라고 해도 살짝 삶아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제일 먼저 투입할 게 뭐냐면은 양파 큰 거 반쪽하고 무, 그 다음에 마늘 넣고 끓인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끓은 다음에 아, 소고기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재료를 넣는데, 냉이를 넣기 시작하면서부터 국물이 아주 진짜 냉이향과 그 시원함, 진짜 뭐 안 먹어본 사람들은 그 맛을 상상하기가 힘들 겁니다. 진짜 기가 막힌 그런 국물이 탄생이 될 겁니다. 일단 국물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이 한 오 분 이상 끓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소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는, 소고기는 아까 얘기했지만 살짝 삶았습니다. 반반으로 했습니다. 사태와 도가니를 넣어도 되는데, 아, 도가니가 조금, 어, 집에 없어서 스지로 했습니다. 스지. 자, 일단 소고기 중에서 딱딱한 살. 음, 딱딱한 살이 뭡니까? 딱딱한 살은 사태, 국물용. 그 다음에 스지를 넣고, 얘네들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국물용이에요. 국물을 내기 위해서. 얘네들이 이제 나중에 다 먹고 나중에 마무리로 얘네들을 잘라서 먹으면 상당히 잘 익어서 맛있습니다. 이 고-, 고소하고, 예, 소고기도. 자, 이게 딱딱한 사태와, 아, 저기를 넣겠습니다. 스지를. 예, 사태가 이게 사태구나. 사태와 스지를 넣고 한 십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십 분 정도. 자, 십 분 정도 끓이기 전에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은 얘는 멸치액젓, 멸치액젓을 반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얘는 이제 나중에 간을 맞춰가면서 조금 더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간장 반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요술간장 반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십 분 정도 더 끓인 다음에, 아, 그 다음 파를 넣고 샤브샤브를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소스는, 자, 찍어 먹을 소스는 좀 연하게 했습니다. 요술간장 삼십, 멸치액젓 십, 국간장 십, 그 다음에 소바, 일본 소바간장 오십, 요 정도 비율로 해서 자, 소스를 만들어 냈습니다. 이제 십 분 이상 끓었습니다. 여기에 파를 넣겠습니다. 파를 넣고 배추를 자, 네, 한 천천히 넣어서 먹어도 되니까 이 정도로 넣고, 그 다음에 버섯도 골고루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팽이버섯도 넣고 표고도 넣고 느타리도 넣고 송이도 넣고, 이렇게 버섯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버섯이 끓으면 줄어들고 금방 먹습니다. 이제 이제 냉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냉이. 자, 자, 이제 냉이가 익으면서 향이 기가 막힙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안 떠먹어봤지만 제가 해, 해마다 먹어봤기 때문에 아마 소름이 끼칠 정도로 시원하고 향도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아, 일 년 중에 이월, 삼월에 먹을 수 있는 특별식입니다. 저는 이거를 이, 삼월에 아, 장사를 하신다면은 아, 뭐 멀리서 차 타고 아, 먹으러 오지 않을까. 줄 서서 아마 기다렸다 아, 먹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음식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이게 지금 아, 대한민국에서 누가 시도를 해 봤는지 모르지만 저는 제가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이 방법이야 지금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겠죠. 네. 자, 냉이 향이 쫙 올라옵니다. 오늘 아까 낮에 가서 냉이를 어, 밭에서 캐온 겁니다. 얘네들을 이제 어, 소스에 찍어 먹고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뭐 아마 다들 펄쩍펄쩍 뛰든지 몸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시원한 아주 기가 막힌 맛입니다. 다시 한번, 이게 무슨, 아, 이렇게 소고기 들어갔는데, 아, 기가 막힙니다. 한번 다시 한번. 아, 이건 뭐 냉이를 제가 전번에 바지락과 끓이는 그 냉이 국물, 그것도 상당히 시원한데, 아, 이게 그보다 위에 있습니다. 자, 이제 냉이가 요 정도면은 사실은 거의 익은 겁니다. 요거를 먼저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냉이향, 봄을, 아, 입에서 완전히 봄을 만끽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냉이도 맛있고 버섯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든 게 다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런 장사를 하면은 이런 걸 아직 안 먹어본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이걸 안 먹어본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거 새로운 음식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들 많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아, 도전을 해보세요. 한번, 아, 이 냉이 샤브샤브로 분명히 대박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아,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몸이 막 소름이 끼칠 정도로 너무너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고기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 음, 음, 고기 잘 익었습니다, 이제. 음, 너무너무 국물도 시원하고 고기도 쫀득쫀득하니 아우, 고소합니다. 고기도 시원한 국물, 국물에 아, 하나 더 큰 걸로. 아, 음, 아주 쫀득쫀득하고 고소한 고기. 국물도 너무너무 구수하고 시원해졌습니다. 이제. 아, 완전 대박 중에 대박입니다. 네.